심지어 경호 목적에 일부러 여러 대를 구입해서
주진우 의원님, 잠깐만 앉아 계시겠어요? 죄송하지만.
주진우 의원님의 페이스북에 김현지가 김병기 원내대표보다 권력 서열이 위라는 것이고 이런 이야기를 썼어요.
이거 주진우 의원님이 직접 쓰신 걸 맞습니까?
제 글까지 지금 위원장님한테 평가받아야 됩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김현지 실장이 권력자니까 내가 거기에 꼼짝 못한다 이렇게 야지를 넣은 건데 본인 되게 세네. 그럼 나도 막말해도 되는 거네. 평가받지 않아도 되는 거니까. 그런데 이게 페이스북 쓴 거 보니까 시간 대충 보니까 오늘 저 위원회 하는 시간에 쓰셨네.
아까 제 발언에 끼어들고 다 그렇게 한 다음에 쓴 겁니다. 제가 틀린 말 했습니까?
난 주진우 의원이랑 말싸움하고 싶은 생각 조금도 없어요. 그러니까 주진우 의원이 쓰셨으니까 나도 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냥. 그리고 위원회 하는데 위원장한테 야지 넣는 그러니까 페이스북이나 올리고, 아, 나 정말. 말씀하라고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뭐 하는 거냐고.